어떻게 이런 일이 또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김건희 여사는 해외 순방을 이유로 윤석열 대통령을 따라다니며 국민의 혈세를 낭비한 데 그치지 않고 이번에는 국제적인 망신까지 당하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영부인이 범죄자로 해외 언론에 보도된 것입니다. 대통령 부부가 국익을 높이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나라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국민들은 얼마나 더 참아야 할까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이 범죄자 부부를 국민들이 반드시 끌어내리고 처단할 날이 올 것이라는 분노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체코 순방 중 벌어진 사건을 통해 현지 언론들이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논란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십이일 귀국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두고 체코의 일간지 블레스는 이십일일자 기사에서 김건희 여사가 여러 차례 조사를 받았다는 사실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기사에서는 그녀가 영부인으로서의 우아함 뒤에 탈세와 논문 표절 의혹 등 다양한 논란을 안고 있다는 사실이 언급되었는데요. 블레스는 체코에서 구독자 수가 많은 대표적인 대중지로 이 기사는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또한 블레스는 이천십구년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당시 김건희 여사의 재산세 상습 체납 문제를 비롯해 그녀를 둘러싼 다양한 의혹들을 상세히 다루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논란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체코 언론은 윤석열 대통령과 결혼한 뒤 그녀가 세 차례나 재산세를 체납해 집이 압류당하는 상황까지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주소지를 옮기는 과정에서 세금 고지서를 받지 못했다는 해명을 내놓았지만 이 정도로 중요한 일이 과연 실수로만 치부될 수 있을까요? 게다가 국민대 박사학위 논문 표절 의혹까지 단순한 소문에 그치지 않고 열여섯 명의 학자들이 그녀의 논문에서 표절의 특징이 있다고 지적한 사실은 더욱 심각합니다. 이 논란은 이천이십이년 구월 전국 교수 학술 단체들이 구성한 검증단의 평가로 인해 더 큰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박사 논문뿐만 아니라 학술지에 실린 세 편의 논문까지 표절이라는 비판을 받으며 자료 출처 명기 없이 점집 홈페이지, 철학원 블로그, 심지어 리포트 거래 사이트에서 정보를 복사해 붙여넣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런 행동을 과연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뿐만 아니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도 그녀를 둘러싼 논란 중 하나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주가 조작으로 약 십억 원의 이득을 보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황에서 국민의 눈앞에 놓인 진실은 무엇일까요? 체코 언론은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으로 십억 원을 벌어들였으며 이는 체코 돈으로 약 천칠백만 코루나에 해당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한국 검찰이 김건희를 어떠한 혐의로도 기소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동시에 공범으로 의심받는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은 항소심에서 삼 년형을 선고받았다는 사실이 덧붙여지면서 많은 의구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연 왜 김건희는 검찰의 보호를 받는 것처럼 보이는 걸까요?
더욱이 과거 법원에 제출된 검찰 의견서에는 김건희 여사와 윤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식거래로 총 이십이억 구천만 원의 이익을 봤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김건희 여사는 그저 우연히 이익을 본 것일까요? 아니면 이를 의도한 계획이었을까요? 게다가 초기에 배포된 기사에는 한국의 국가 원수가 사기꾼을 곁에 두고 있다는 충격적인 문장이 포함되어 있었으나 현재는 삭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문장이 사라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외교적 압박이나 권력의 개입이 있었던 건 아닌지 의구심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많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기사 갈무리 사진에서 여전히 그 표현을 확인할 수 있지만 블레스 공식 웹사이트에서는 현재 해당 문장이 제거된 상태입니다. 과연 진실이 무엇인지 국민들은 왜 점점 더 많은 질문을 던져야만 하는 상황에 놓인 걸까요? 이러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은 김건희 여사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총선 당시 그녀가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김건희를 둘러싼 논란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국민들은 과연 이 모든 사실이 우연의 연속인지 아니면 권력의 보호 속에서 은폐된 진실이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현재 상황이 사실이라면 이는 명백한 국정농단입니다. 국민들은 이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안을 덮어버리려 했다는 사실이 밝혀져야 합니다. 강유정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은 브리핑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국회 본회의에 상정되었을 때 무제한 토론인 필리버스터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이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 때문이었는지 묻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이 의혹을 덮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면 특검법을 수용해 모든 의혹을 명확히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강 대변인은 또한 공천 개입 의혹을 받는 김영선 전 의원이 정치 브로커에게 뒷돈을 건넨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들어 여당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정적인 상황을 맹비난했습니다. 특히 노량진에서 수조물을 퍼먹던 여당 중진의 모습을 떠올리며 이러한 상황은 차대기 정당의 부끄러운 자화상이라고 꼬집었습니다. 국민의힘 공천 과정에 개입한 것으로 의혹을 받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에 연루된 명태현 씨도 검찰 수사선상에 오르면서 정치계의 부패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더 이상 검찰 수사에 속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연루된 사건은 어떻게든 덮고 지나가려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어 그 결과가 뻔하다는 겁니다. 창원지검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명태현 씨를 조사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는 이천이십이 년 보궐선거 당시 김영선 전 의원으로부터 육천삼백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금액의 성격과 배경을 파악하기 위해 수사 중이지만 명태현 씨는 빌려준 돈을 돌려받았을 뿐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명태현 씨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바탕으로 국민의힘 공천 관련 정보를 얻었으며 올해 총선에서도 김영선 의원의 지역구 이동에 관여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작년 경남선관위는 김 의원의 당시 휴게 책임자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고 다섯 명에 대해 추가 수사를 의뢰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김영선 의원과 명태현 씨가 불투명한 자금 지출 과정에 어떻게 관여했는지에 대한 조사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 모든 논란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부정이 정치권에서 벌어져 왔는지 더욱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정치권이 이렇게까지 국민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움직인다면 과연 이 사회의 정의는 어디로 향할까요? 국민들은 분노하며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근 윤석열 정부와 여당의 지지율이 계속해서 침체되고 있는 가운데 보수 진영에서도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은 정부와 여당의 현 상황에 대해 심각하게 우려를 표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떨어질 수 있다는 경고를 던졌습니다. 도대체 윤석열 정부는 이 같은 위기 상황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걸까요? 유승민 의원은 특히 의정 갈등과 관련해 윤 대통령의 사과와 한덕수 국무총리의 경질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에 동의하는 사람들은 과연 얼마나 많을까요? 유 의원은 방송에서 윤석열 정부와 여당이 민심 위반 상황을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조차 의문스럽다고 비판했습니다. 지지율이 만성적으로 낮아지면서 대통령의 리더십이 사실상 마비된 레임덕 상황에 빠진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지지율이 이렇게 낮은 상황에서 윤 대통령이 남은 임기 동안 국정을 제대로 이끌어갈 수 있을지 국민들은 큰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유 의원은 의료계와의 갈등에 대해 윤 대통령이 더 이상 문제를 회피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오는 이십사일 예정된 대통령실과 여당 지도부의 만찬에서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한 합의안이 마련되지 않으면 의료 붕괴 문제는 더 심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그마저도 거부하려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의 건강과 직결된 의료계의 요구를 묵살하면서 대통령은 어떤 계산을 하고 있을까요? 유승민 의원은 이천이십오 년 의대 정원 증원 문제에 대해 이미 늦은 감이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 의대 정원 문제는 원점에서 다시 논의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렇다면 윤 대통령은 과연 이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있는 걸까요? 유 의원은 만약 윤 대통령이 이 문제를 고집한 결과로 국민들에게 혼란을 초래한 것이라면 직접 사과하고 수험생과 학부모들의 이해를 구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국민들은 여전히 궁금증과 불안감을 동시에 안고 있습니다. 정부와 여당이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방관하며 상황을 악화시킬 것인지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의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정치권이 주도적으로 나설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의료 시스템이 싸고 효율적이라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그 이면에는 필수의료, 응급의료, 지역의료 등의 분야가 골병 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의대 정원 증원 문제로 인해 논의가 교착 상태에 빠져 있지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더 필요하며 정부가 의료계를 진정한 대화 파트너로 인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 전 의원의 발언은 이렇듯 설득력 있지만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이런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의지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미 지지율 하락으로 인해 레임덕을 걱정해야 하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여전히 아무 문제 없다는 듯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실망하며 한숨을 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은 변화를 거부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윤 대통령이 지금 당장이라도 정책 전환과 사과를 통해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지 않으면 그의 리더십은 더욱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국민들은 이미 분노를 느끼고 있으며 그가 얼마나 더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할지에 대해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상황은 갈수록 악화되고 있으며 이제 국민들은 더 이상 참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시사 스물다섯 시는 내일 낮 열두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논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져야 할 문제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과연 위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국민들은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